살인을 부르는 층간소음 정부 대책은 이미 폐지. 층간소음은 이웃 갈등을 넘어 극단적인 살인사건까지 부르는 심각한 사회 문제입니다. 그런데 정부가 내놓았던 대책 중 하나가 이미 유명무실하게 폐지되었습니다. 2023년 정부는 층간소음 개선을 위한 리모델링 지원 사업을 하겠다며 예산까지 책정했습니다. 최대 500만 원까지 연 4%의 금리로 융자해주겠다고 했지만 시작된 지 2년 넘도록 단 한 건도 신청이 없습니다. 왜냐? 높은 금리, 주택 근저당권 설정 조건 등 실효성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이 사업은 올해부터 아예 폐지되어 더 이상 존재하지 않습니다. 누가 만들었는지 참 멍청한 짓을 했습니다. 또한 층간소음 저감 매트 설치 비용을 지원하는 사업도 있습니다. 연소득 기준에 따라 무이자 또는 1%대 저리로 최대 300만 원까지 융자해주는 내용이 있었는데요. 지난해 국토부는 5천 가구 지원을 목표로 150억 편성을 했지만 44건 지원에 그쳐 집행률이 고작 0.74%였습니다. 올해는 목표를 800건으로 낮추고 예산도 줄였지만 8월 말까지 172건 지원으로 집행률은 여전히 18.4% 수준입니다. 자기 돈을 갚아야 하는 융자 방식의 근본적인 한계로 호응이 극히 낮았던 겁니다. 국토부는 결국 내년부터는 만 4세 자녀가 있는 주거급여 수급 가구의 매트 설치 비용을 재정으로 보조하는 방식으로 사업 구조를 바꾸기로 했습니다. 가장 강력하다고 기대했던 대책 기억하시나요? 국토부는 지난 2022년 8월 층간소음 사후 확인 제도와 함께 건설사가 층간소음 기준을 충족할 때까지 보완 시공을 의무화하고 기준 미달 시에는 아예 준공을 승인하지 않겠다는 고강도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이를 위해서는 주택법 개정이 필수적인데 관련 법은 국회 국토교통위원회에서 제대로 심의조차 되지 않은 채 여전히 하세월 중입니다. 시행은 언제 될지 미지수입니다. 한 번 더 강조합니다. 층간소음은 살인까지 이르게 하는 중대한 사회 문제입니다. 그런데 정부가 내놓고 있는 대책 중 하나는 이미 폐지되었고 또 다른 대책은 실적이 저조하며 가장 강력한 대책은 국회에서 발이 묶여 있습니다. 국회의원님들 많은 일들로 바쁘시겠지만 더 이상 입주민들의 고통을 외면하지 말고 서민의 삶에 눈과 귀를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더 이상의 비극이 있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국민의 70%가 살고 있는 아파트의 숨은 이야기 쉽게 알려드립니다. 친절한 생활연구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